안 받아요?
여보세요?
선우야, 나야.
아빠.
선우야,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할아버지가.
아주머니.
오셨어요?
아빠!
선우야, 괜찮아, 괜찮아. 아버님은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약은 먹고 뭘 주사하는 거야? 당신 의사 맞아? 어느 병원 살았어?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좀! 아줌마, 이 의사분 아시는 분이세요?
네.
그러면 요 근래 처방받은 약 중에 바뀐 약이나 아니면 새로 온 손님들 없었어요?
아니요. 아버님 상태가 갑자기 안 좋아지셔서 제가 오시라고 전화했어요.
그럼 저 환자 상태가 어떤 상태입니까?
<clears throat> 환자분은 기도로 음식물이 넘어가면서 흡인성 폐렴 증세를 일으키셨습니다. 오래 누운 상태로 계신 분들에게 자주 발생하는 증세죠. 일단 해열제와 경험적 항생제를 투여했고요. 다행히 열은 떨어지셨지만 항생제가 반응을 보일지 지켜보면서 절대 안정이 필요합니다.
가끔씩은 내 뒤에서 인사할까봐, 가끔씩은 미안하다면서 울까봐, 혹시라도 우리 함께한 기억들에 잠들면 좋은 추억들로만
야, 뻘짓. 김우현한테 아들 있었어?
예.
너와 함께하기를 빈다.
친아들? 이 김석준 과장님은 언제부터 저러신 거야?
저도 확실히는 몰라요. 지병이 있다고만 들었어요.
너무 급작스러운 상황이라 미처 전화를 못 드렸어요.
저 아주머니, 앞으로 이런 일 있으면 저한테 바로 연락 주세요.
네, 죄송해요.
그리고 선우 유치원 갈 때랑 올 때 신경 좀 더 써주세요.
네, 그렇게 할게요.
어. 지구대에 연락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 들러서 일 생기면 연락 달라고.
이렇게 놔둘 순 없어요. 백신 프로그램은 그 누구한테나 깔릴 수 있고 디지털 기기면 어디든 깔릴 수가 있어요. 어디서든 버튼 하나 메일 하나면 아버님이랑 선우가 위험해질 수도 있어요. 그놈들 어떻게 됐어요?
누구 뭐 어떤 놈들?
권도영, 조문준.
내일 혐의 없음으로 풀어줘야 해요. 해킹했다는 직접적인 증거가 없어요.
그럼 내일 찾아내면 되겠네.